안녕하세요, 사랑해중고차 이현우입니다. 오늘도 차량을 한 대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 제가 가지고 나와 봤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차량은 제네시스BH 차량입니다. 가성비가 아주 훌륭한 차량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입니다. 차량은 관리가 아주 수월한 은색 바디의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에 대한 스펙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제네시스BH 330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2011년식에 10만 8천 킬로대를 주행을 했으며 성능 검사 당시에도 외판에 교환 한 건도 없고요. 누유 한 올도 없던 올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이면서도 지금까지 1인이 깨끗하게 운행하며 관리해왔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차량의 현재 사랑의 중고차 판매 가격은 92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저희 사랑의 중고차 홈페이지에는 이 차량 외에도 더 다양한 차량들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다른 스펙의 차량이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언제든 저희 사랑의 중고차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면 더 다양한 차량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차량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네, 차량 전면부 유리 상태, 썬팅, 적절한 농도의 썬팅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어디 뭐 썬팅이 들뜨거나 뭐 훼손되는 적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뭐 돌팀이라든가 스크래치로 와이퍼 하단 쪽까지도 확인을 해봤지만 뭐 훼손된 흔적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상태입니다. 전면부 보닛 쪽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꼼꼼하게 지금 살펴봤는데요. 뭐 돌팀이라든가 스크래치 현상 전혀 제 눈엔 보이고 있지 않고요. 전면 쪽 엠블럼 같은 경우도 아주 반짝반짝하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 밑으로 그릴 상태 같은 경우도 제가 말씀드릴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잘 보여주고 있고요. 하단의 범퍼 같은 경우도 뭐 훼손 현상 없이 아주 깔끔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쪽 옵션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헤드램프 같은 경우도 뭐 백화나 스크래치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으로 이동했습니다. 한 사람이 깨끗하게 관리를 해오던 차량이니만큼 외관 상태 정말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는데요. 제가 이쪽에서 이렇게 옆면에서 살펴봤을 때는 뭐 문콕, 기스, 단차는 전혀 보이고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일단 뒤쪽 타이어 트레이 상태는 지금 60% 이상의 트레이 상태 유지되고 있고요. 휠, 기스 없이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휀다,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 휀다까지도 제가 말씀드릴 특이사항 전혀 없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상태 같은 경우도 지금 70% 이상의 트레드 상태 유지되고 있고요. 휠, 기스 없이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한 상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실패널 쪽까지도 제가 말씀드릴 특이사항 전혀 없고요. 썬팅 관리 상태도 전혀 손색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네, 차량 후면부 쪽입니다. 뒤쪽 뒷유리 같은 경우도 뭐 썬팅 벗겨진 것 없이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lid 쪽 같은 경우도 뭐 훼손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후면 쪽 옵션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양옆으로 테일 램프 같은 경우도 뭐 훼손 현상 없이 뭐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뭐 제네시스의 엠블럼, 레터링까지도 깨끗한 부착 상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단 범퍼 쪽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하단 범퍼 같은 경우도 약간의 뭐 이물이 묻은 거 외에는 제가 말씀드릴 특이사항은 전혀 없고요. 지금 차량의 후면부 상태 같은 경우도 정말 깨끗하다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트렁크 쪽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트렁크 쪽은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고요. 네, 트렁크 공간입니다. 트렁크 공간도 아주 깊숙하고 널찍하게 잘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현재 저희 차주분께서 지금 바닥 매트까지도 지금 깔아놓고 사용하신 부분이라 정말 안쪽 실내 상태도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매트 아래쪽으로는 구입 시 제공되었던 스페어 타이어와 공구 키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조수석 측면 쪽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뒤쪽에 휀다, 단차 전혀 없고요. 타이어 트레이 상태는 아까와 동일하게 60% 이상 트레이 상태 유지되고 있고요. 휠 같은 경우는 이쪽에 살짝의 아쉽게도 스크래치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 쪽 실패널 쪽, 앞쪽 휀다, 사이드 미러 쪽까지도 제가 말씀드릴 특이사항 없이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옆쪽에서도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단차나 문콕 같은 경우는 전혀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이 상태는 지금 반대쪽과 동일하게 70% 이상의 트레이 상태 유지되고 있고요. 약간의 좀 이물 외에는 휠 같은 경우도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외관에서 차량 상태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실내 상태는 어떨지 실내로도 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차량의 실내로 이동했습니다. 예, 제가 차량의 실내로 이동해서 각종 그냥 기능 버튼들과 이제 엔진 미션 상태들을 다 살펴봤는데요. 일단 뭐 엔진 미션 상태는 제가 시운전을 통해서도 운행을 해봤지만 뭐 컨디션은 아주 좋았던 차량이고요. 안쪽 버튼 기능 상태들까지도 작동 안 되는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동작 상태를 잘 보여주고 있었고요. 무엇보다 지금 실내로 들어왔을 때 실내 상태 같은 경우도 뭐 1인이 관리를 해왔던 차량이니만큼 깨끗한 관리 상태를 잘 보여주고 있었고요. 차량은 비흡연 차량이었는지 실내에서도 뭐 흡연 냄새는 전혀 나고 있지 않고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던 차량입니다. 일단 운전석과 조수석 같은 경우는 전동 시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 같은 경우는 1단, 2단으로 메모리 시트까지 탑재가 잘 되어 있고, 그리고 핸들 뒤쪽으로는 telescopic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 쪽에 계기판을 보시면 아무런 경고 표시 없이 지금 10만 8,616km 주행거리를 확인해 볼 수 있고요. 핸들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 뭐 훼손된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왼쪽으로는 핸즈프리 및 오디오 제어 버튼이 배치가 되어 있고, 오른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및 퀵 메뉴 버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상단 쪽 옵션으로는 ECM 하이패스 룸미러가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 뒤쪽으로는 2채널 블랙박스, 센터 fascia 같은 경우도 말 그대로 정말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그 밑으로는 공조기 사이로 정품 내비게이션 준비가 되어 있고요. 후방 영상도 한번 볼게요. 후방 영상도 주차선까지 아주 선명한 화질 잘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이 옆쪽에 버튼까지도 지금 뭐 훼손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dual full auto 에어컨, 네, 에어컨 같은 경우도 사전에 제가 확인을 해봤지만 정상적으로 지금 시원한 바람과 따뜻한 바람 잘 나와주고 있었고요. 그리고 오디오까지도 확인 한번 해볼게요.
내게 돌아와 편히 쉴.
오디오 음성 같은 경우도 아주 선명하게 잘 보여주고 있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전체적으로 모든 버튼들까지도 뭐 훼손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블루투스 CD 플레이어, 운전석, 조수석, 열선 버튼, 전방 센서, 버튼들까지도 전체적으로 내장 상태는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지금 현재 차 안에서 담배를 피시는 분들은 없으신데요. 동접 수납함 정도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 그 뒤쪽으로는 컵홀더, 옆쪽에 대시방 쪽 같은 경우도 가죽 상태 아주 말끔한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 가죽 상태도 한번 비춰드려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훼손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한, 운전석 쪽까지도 주름 같은 경우도 거의 안 보이게끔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쪽 수납함 같은 경우도 아주 깊숙하고 널찍하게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앞쪽 실내에서 두서없이 이쪽 저쪽 한번 다 설명해 드려 봤는데요. 전체적으로 차량은 엔진 미션 상태는 아주 훌륭했던 차량이었고요. 1인이 관리를 해왔던 차량이니만큼 실내 상태 같은 경우 어디 버튼 한 곳 까짐 현상 없이 아주 말끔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던 차량인데요. 뒤쪽은 어떨지 뒤쪽으로도 이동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차량의 후면으로도 이동해 봤습니다. 네, 일단 후면 같은 경우 대형 세단인 만큼 레그룸과 너그룸 공간 같은 경우도 아주 넉넉한 공간을 잘 보여주고 있었고요. 뒤쪽 실내 가죽 상태 같은 경우도 훼손 현상 없이 사용감 거의 없다고 말씀드려도 되실 것 같아요. 일단 여기 상단의 내장재 부분 같은 경우도 이물 현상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하단의 매트 상태 같은 경우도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잘 보여주고 있고, 앞쪽 내장재 부분 같은 경우도 전혀 훼손 현상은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옵션으로는 이제 양쪽 열선 버튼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 오디오 제어를 할 수 있는 버튼들이 뒤쪽에 배치가 되어 있다는 걸 참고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그 뒤쪽으로는 이렇게 수납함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아주 넉넉한 공간인 만큼 활용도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앞쪽으로는 이렇게 컵홀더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앞쪽과 뒤쪽에 실내 상태까지 한번 확인해 드려 봤는데요. 차량 컨디션은 정말 좋았고요. 외부로 이동해서 총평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이 제네시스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스펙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제네시스BH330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2011년식에 10만 8천 킬로를 주행을 했으며 외판 교환 하나도 없었고요. 성능 검사 당시에도 누유 한 올 없었던, 현재까지도 1인이 깨끗하게 관리를 해왔던 차량이었습니다. 차량은 사랑의 중고차에서 920만 원에 현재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저희 사랑의 중고차는 고객님께 가성비 좋은 매물을 보여드리기 위해 열심히 노력을 하겠고요. 사랑해중고차 홈페이지에는 더 다양한 차량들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다른 스펙의 차량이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사랑해중고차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면 더 다양한 차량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랑해중고차 이원호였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영상으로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